안녕하세요. 로열로더 투자전략가 로로쌤입니다. 자, 이번에 HLB 현실적으로 한번 전망을 해보도록 할게요. 지금 벌써 뭐 두 번째나 씨알엘을 받았는데 옵디보랑 여보이는 FDA 허가 승인을 받았죠. 그러니 주주분들이 마음이 급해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주가 자체도 지금 그래요. 첫 번째 이제 씨알엘 받은 게 이 작년 오월이었는데 뭐 급락이 한번 나왔고, 그리고 이제 그나마 이제 계속 밀리지 않고 이 구간에서부터는 그 뭐 수정해가지고 보완한 다음에 다시 한번 제출하겠다라고 하니까 이제 주가는 올라왔죠. 그래서 어 두 번째 이제 결과 발표가 나왔는데 또 삼월에 씨알엘을 받았죠. 그러면서 또 내려왔는데 어 현재 주가는 그런 것 같아요. 이제 씨알엘 받으면은 사만 구천 원까지 일단 밀린다라고 보시면 되고, 이 구간 이탈하면은 이 구간은 빠르게 뭐 회복되고 있다 정도로 체크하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팔만 구천 원 넘어가면은 계속 저 위에서는 저항을 받는 모습을 뭐 보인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슈팅성 움직임으로 윗꼬리는 달더라도 유지가 안 된다라는 거 보이시죠? 그러면은 사만 구천에서 팔만 구천 원 정도 어 현재 박스권을 그리고 있다라는 겁니다. 주가는 뭐 이 정도 움직이는데 중요한 건 이거죠. 두 번째 씨알엘을 받았는데 이 지적사항이랑 뭐 대응이 되느냐라는 게 제일 문제겠죠. 결론적으로 신약 개발 기업은 신약을 판매를 할 수 있느냐, 이 판매 허가를 받느냐가 제일 중요한데, 어, 계속 얘기 나오는 게 캄멜레주맙의 이 제조 품질 관리, 이 씨엠씨 부분이죠. 어, 뭐 <laughs> 중국 같은 경우에는 지금 뭐 수년째 예, 잘 먹고 있는데, 예, 아직까지도 사실 뭐 리보세라닙 약물만 보면은 이게 경구용 치료제 아닙니까? 십 년 이상 먹고 있습니다. <laughs> 중국은. 예. 중국인들은 십 년 이상 잘 먹고, 이제 뭐 항서제약이 지금 아시아에서 뭐 가장 큰 뭐 제약사 중 하나로 이제 발돋움에 있는데 뭐 큰 공헌을 한 뭐 약물 중 하나인데 조금 아쉬움이 있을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리보세라닙은 계속 문제 없다라고 얘기는 하는데, 예, 뭐 경미한 뭐 씨엠씨 이슈, 경미하던 뭐, 뭐 굉장히 중대하던 씨엠씨 이슈가 있다라는 것 자체가 문제가 되는 거고요. 그리고 제가 기존에도 말씀드렸지만 에프디에이가 음, 신속 접속한다, 이, 이 문제가 아닌 것 같아요. 지금 에프디에이가 워낙 보수적인 집단이다 보니까 이제 관세 전쟁을 하고 있는데 이 중국 기업을 허가내주기가 좀 부담이 되지 않았나 싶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이거는 제가 씨알엘 나오기 전에도 어, 뭐 저는 이제 잘 되기를 바라고, 어, 이번에도 가능성은 있다라고 보지만, 어, 중요한 거는 <laughs> 어, 이 중국 기업이라는 것 때문에 반려가 될 가능성이 있지 않겠느냐라고 생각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뭐 두 가지를 같이 생각해야 된다. 저는 잘 되기를 바라는 사람이라는 거는 여러분들이 잘 알고 계실 겁니다. 저는 우리나라 기업이 뭐 HLB도 그렇고 뭐 다른 기업들도 그렇고 굉장히 잘 되기를 기원하는 사람이고, 그래야지 여러분들의 주식이 많이 올라갑니다. 여러분들이 돈을 많이 벌 수 있는 거고요. 그리고 저도 뭐 영상에서 말씀드릴 때 기분 좋게 얘기하는 게 좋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잘 되기를 바랬는데 이게 지금 뭐 잘 안 되고 있는 것 같아요. 그게 잘 안 되고 있다라는 게 뭐 정말로 이게 씨엠씨가 문제가 있어서 그럴 수도 있지만 에프디에이 쪽하고 이제 대화하고 하는 부분이 좀 어렵다라는 거. 뭐 그래서 이거를 뭐 로비를 해야 되니 뭐 어쩌냐 뭐 이런 얘기가 나오는데 그건 아닌 것 같고요. 일단 신약 허가를 받은 다음에 나중에 마케팅 과정에서 로비를 하면 했지 굳이 지금 할 필요는 없지 않나 싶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보시면 되고, 그래서 삼월에 씨알엘 수령, 그리고 사월 준비활동, 에프디에이 협의 뭐 준비한 다음에 오월 제출이라고 하는데 이게 또 될지 모르겠어요. 지금 어느 정도 진행이 되고 있는지 이거를 뭐, 뭐 내부 사정이니까 저희가 뭐 미리 알 수는 없겠죠. 알면은 그거는 뭐 내부 정보 유출이니까 불법이니까요. 그런데 오월에 되면 좋겠다 정도로 본인들이 하겠다라고 했으니까 적어도 어, 이 상반기 안에만이라도 하면은 좀 나아지겠죠. 그래서 다행인데 지금 조금 문제가 될 수 있는 게 그런 것 같아요. 제가 볼 때 여보이랑 옵디보가 이제 먼저 허가를 받았기 때문에 이제 미국 시장 경쟁력에서 문제가 되는 거 아니냐라는 얘기가 나올 수 있겠죠. 아니, 여보이랑 옵디보 같은 경우는 그래도 결과도 좋은 편이라서 뭐 삼 년 정도, 삼 년 주기로 보면은 뭐 좋은 편이다라고 하는데 일 년으로 보면은 이제 리보세라닙이 조금 더 앞서죠. 그래서 경쟁력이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 시장 선점을 해야 되는 이런 신약 개발 기업 입장에서 이제 조금 부담이 생겼다라는 측면, 이런 부분을 알고 계시면 되고요. 어, 여기서 이제 뭐 그러면은 이제 뭐 도망가야 되느냐라고 하면은 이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저는 허가를 받아야지 뭐, 뭐 더 들어가던 말던, 어, 더 들고 가던 말던 하지, 이 허가가 안 나오면은 그건 다 의미 없는 얘기인 것 같아요. 허가가 나지 않으면은 에이치엘비는 뭐 하는 기업이에요? <laughs> 적자 기업이에요. 그냥 여러분들 이 HLB 같은 경우는 재무가 뭐 엄청나게 탄탄할 수가 없어요. 신약 개발 기업 같은 경우에는 신약이 출시돼서 이제 판매가 되어야지 수익이 발생을 하는데, 다른 뭐 자자, 뭐 사실 뭐 자회사 뭐 지분이나 뭐 이런 부분을 통해서 이제 따로 얻는 이득이나 뭐 있다고 해도 그런 부분은 이제 미비하고, 이 기업 자체가 신약을 허가 받아서 판매를 해야지 될 거 아닙니까? 그런 부분이 뭐 가장 중요하다. 원론적인 부분을 제일 중요시 여긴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만약에 되기만 하면은 정말 확장성이 좋은 이런 약물이라서 지금 최근에 이제 중국의 난소암도 허가를 받았죠. 중국 판매되면 뭐합니까? 중국은 판권을 항서제약이 들고 있어서 에이치엘비에는 뭐 딱히 뭐 여러분들이 크게 뭐 기대할 필요가 없고, 이게 글로벌 임상으로 가야 되는 거예요. 근데 난소암 같은 경우는 뭐 희귀치료제로도 들어오고 기존의 완전관해 사례도 나오고 해서 어 굉장히 뭐 기대감을 좀 많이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대장암이랑 뭐 폐암 등등 다 이제 뭐 추가적으로 이제 진행하고 있으니까 그런 부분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어 뭐 리보세라닙 같은 경우는 어 첫 번째 시작이 중요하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시작만 되면은 두 번째 글로벌 임상, 세 번째 글로벌 임상도 항서제약에서 지금 잘해서 중국에 판매되고 있는 것들 중에 가장 좋은 것들만 가져다가 이제 글로벌 임상 하겠다라고 했는데, 첫 번째부터 삐우덕거리면 두 번째가 갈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일단은 첫 번째가 잘 되고 나서 그 뒤에 이제 나머지를 보면 된다. 그 뒤는 사실은 크게 여러분들이 걱정할 필요가 없는 수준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시장 선점 부분에서 지금 문제가 좀 되고 있다라는 측면에서 어 그리고 자꾸 밀리고 있다라는 측면에서 뭐 금액적으로는 이제 금전적으로 좀 부담이 될 수 있다라는 건데, 그러다 보니까 이제 뭐 추후에는 이제 글로벌 이제 빅파마랑 이제 전략적 파트너십을 맺으면서 이제 임상을 강화하는 부분을 이제 고려 중이다라는 얘기까지도 계속 나오고 있죠. 그래서 어, 여러분들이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우려되는 건 뭐 그런 겁니다. 먼저 출시됐으니까 시장을 선점하는 부분에 대해서 이제 옵디보 여보이가 어, 가져가는 거다라는 건데, 이런 건 있어요. 이 캄렐리주맙은 면역항암제고 이제 에, 리보세라닙 같은 경우는 이제 표적항암제 아니겠습니까? 근데 여보이랑 옵디보 같은 경우는 이게 둘 다 면역항암제입니다. 예, 여러분들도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면역항암제 플러스 면역항암제 이렇게 해서 저것 뭐 면역관문 억제제 중심으로 이렇게 간다라고 하면은 어, 뭐 그런 문제점이 나올 수 있습니다. 뭐 면역력을 지나치게 올리는 부분에서 문제가 있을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러니까 뭐 부작용 확률 같은 경우를 얘기하죠. 리보세라닙 병용요법이 유리한 게 부작용 확률이 굉장히 낮아서 경미하다라는 어, 평가가 많기 때문에 이런 부분이 좀 유리하니까 어, 이렇게 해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모든 환자한테 다 해당되지 않는다라는 거 여러분들도 알고 계실 거예요. 암이라는 게 워낙 뭐 독특한 질병이고 하다 보니까 아직까지 뭐 우리가 정복을 못하고 있는 것도 그런 이유인데, 그래서 적용이 안 된다라고 하면은 다른 병용, 다른 요법을 찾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아바스틴 티센트릭 같은 경우는 뭐 부작용이 심해서 못 가는 것도 있고, 그리고 적용되는 사람이 너무 적어가지고 문제점이 좀 있다라는 거 알고 계시죠. 그런 측면에서는 이제 리보세라닙 병용요법이, 리보캄렐 병용요법이 좀 유리하지 않냐라는 얘기가 계속 나오고 있으니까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좀 알고 계시고요. 자, 그래서 여보이랑 이 옵디보 같은 경우는 이제 면역력이 너무 높으니까 면역력을 좀 낮추기 위해서 뭐 스테로이드, 스테로이드를 뭐 투여하고 이런 방식으로 부작용을 좀 줄이면서 들어갑니다. 그러면 이제 대신 약효는 조금 줄어드는 이런 효과가 있죠. 그러니까 어 이것도 이제 부작용이 좀 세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뭐 항암제는 근데 굳이 이것만 그런 게 아니라 일 세대는 어땠습니까, 여러분? 세포 독성 항암제 같은 경우에는 머리 빠지고 이제 뭐 입맛 없고 뭐 입안에 문제 생기고 하잖아요. 이게 세포 독성 항암제는 암세포가 빨리 이제 영양분 본인이 다 빨아들여 가지고 확장을 하니까 세포가 빨리 분열하는 놈들을 공격하니까 머리카락이나 예, 뭐 입, 입안 속, 입속 세포 이런 쪽이 굉장히 빨리 세포가 증식을 하니까 이런 쪽을 같이 공격당해가지고 이제 문제가 된다라는 거는 우리 일상적으로도 많이 알려져 있는 사실이죠. 그래서 어 뭐 항암 치료 받고 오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모자 쓰고 다니고 하잖아요. 머리가 자꾸 빠지니까. 그래서 이런 부분 뭐 원래부터 부작용이 많습니다. 약, 약물이 셀 수밖에 없잖아요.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이제 옵디보랑 여보이의 좀 약점이 되지 않느냐라는 부분, 이런 부분을 뭐 체크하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리보세라닙이랑 어, 리보캄렐릭 같은 경우는 이제 육십오 세 이상 분들한테도 이제 효과가 높았다라는 게 이제 에, 굉장히 또 유리한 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시장 선점 부분은 이제 여보이랑 옵디보가 먼저 좀 진행을 하겠지만, 이제 결과가 이제 아바스틴 티센트릭처럼 자꾸 이제 부작용 확률 놓고 해서 이탈자가 많아진다라고 하면은 어차피 기회는 그대로 있는 겁니다. 그래서 여보이랑 옵디보 같은 경우도 같이 한번 좀 보면서 우리가 좀 판단할 필요 있을 것 같으니까 너무 걱정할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 남의 시장에 대해서 <laughs> 신경 쓰기보다는 어, 다시 말씀드리지만 이 리보캄렐 조합이 승인 받을 수 있느냐, 이게 제일 중요한 것 같습니다. 삼, 세 번째까지도 이렇게 뭐 어, 뭐 승인이 안 난다라고 하면은 다들 뭐 실망하지 않겠습니까? 두 번째까지야 그럴 수 있다라고 치고, 뭐 저도 예상한 거를 뭐 다른 사람들이, 외국인들이 예상을 못했겠습니까? 그래서 이런 부분이 있고, 대신 그런 것도 좀 있는 것 같아요. 물론 여기서 에프디에이에서 문제는 만들지 않겠지만 어, <laughs> 정보효율부 수장인 이제 일론 머스크가 막 잘랐잖아요. 여러, 여러, 여러 잘랐잖아요. 그래서 어, 에프디에이 직원도 이제 많이 잘렸습니다. 삼천오백 명이 잘렸어요. 그래서 어, 이 부분에 대해서 좀 타격이 있느냐 없느냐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좀 관심이 가는 부분이에요. 이러면 허가 절차가 조금 더 늦어질 수 있는 거죠. 지금 뭐 진양곤 회장이 뭐 두 달 만에 뭐 받아보겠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오월에 신청해서 칠월에 한다라고 하죠. 그래서 어, 칠월에는 우리가 결과를 알 수 있을 거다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목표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이게 삼천오백 명 줄었으니까 얘네 입장에서는 여기다 특, 특별히 이제 중국에 관련된 이런 약물이라고 하면은 오히려 더 늦어져 가지고 정말 오월에 신청했다 해도 뭐 구월, 뭐 시월 이렇게 밀릴 수도 있는 거란 말이에요. 그럼 칠월에 결과 안 나오면 어떻게 돼요? <laughs> 네. 그러면은 이제 아 우리도 휴가도 가야 되고 하니까 에프디에이도 삼천오백 원 잘리고 했으니까 어, 조금 더 밀렸다 이런 식으로 얘기 나오면 주가가 좀 흔들릴 수 있겠죠. 그러면은 어, <laughs> 여러분들은 또 이제 다시 한번 또 이런 롤러코스터를 맛봐야 되는데, 어찌됐건 그런 것 같아요. 일단은 오월에 신청하는지를 좀 보는 게 중요하고요. 먼저 본인들이 준비를 해서 신청을 해야지 뭐 칠월에 나오든 구월에 나오든 뭐 할 거 아닙니까? 그래서 HLB 쪽에서 먼저 이제 캄렐리주맙이 어떻게 신청하는지, 어떻게 준비를 하는지 이런 부분 잘 좀 봐가지고 신청하면 뭐 요렇게 슬-, 슬쩍 올라오는 정도는 나올 거예요. 그래서 어 뭐 칠만 구천 원까지 갈지 팔만 구천 원까지 갈지, 기존처럼 움직인다고 하면은 팔만 구천 원 정도는 가는 건데, 뭐 이거는 뭐 그림이 보여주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이거는 여기가 정말 적정 주가라서 올라가는 게 아니에요. 사람들이 에, 매수하는 사람들이 딱 여기까지만 올리고 더 올리는 건 부담이 되는 거예요. 이거 결과가 나온 다음에 봐야 되는데 결과가 안 나왔으니까. 그래서 어, 요 정도까지 이제 사람의 심리적인 요, 요건 그리고 수급적인 요건으로 보면은 이제 칠만 구천 원에서 팔만 구천 원 사이 정도에 여러분들이 좀 비중을 좀 줄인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저는 뭐 기존에도 이제 한 십 퍼센트 정도는 응원하는 개념으로 들고 갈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요렇게 요 구간에서 매수해서 밀렸다라고 하면은 제가 그래도 뭐 칠만 원 전후 구간, 요런 칠만 원 중반 구간 이런 구간 괜찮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십 퍼센트 정도는 괜찮죠. 그래서 들고 갔는데 여기 밀렸다라고 하면은 저는 그런 것 같아요. 오만 오천 원 이하에서는 그 정도 십 퍼센트 정도 추가 정도로 해가지고 칠만 구천 원에서 팔만 구천 원 사이에 예, 추가 매수 한 부분만 정리하고 한 십 퍼센트 정도만 남겨놓으면 되지 않나 싶어요. 그래서 이렇게 대응하시면 되고, 많이 들고 계시는 분들이 좀 문제인데 그거 어쩔 수가 없습니다. 지금 비자발적 장기 투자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같이 움직인다 생각하시고, 대신 팔만 구천 원 가면 조금 줄였다가 이제 뭐 좀 눌리면은 뭐 육만 구천 원 부근이든 이렇게 좀 밀리면은 어 뭐 아니면 뭐 적어도 뭐 팔만 원 이하에서만 사도 적어도 만 원 이상의 차익은 발생하는 거 아닙니까? 그런 식으로 이제 기술적으로 좀 대응하면서 이제 조금씩이라도 한 십 퍼센트씩이라도 좀 사고팔고라도 하면 낫지 않을까 싶기는 해요. 그래서 그거는 여러분들 선택입니다. 괜히 여기서 팔았다가 뭐 이렇게 안 밀렸네 이런 얘기하지 마시고, 어, 저는 근데 그게 맞다라고 생각해요. 비중이 많아도 팔만 구천 원 위쪽으로 넘어가거나 하면은 그 구간에, 요런 구간에서는 어, 올라간 다음에 못 넘어가니까 이건 수급적인 여건인 거고, 뭐 기존에도 이렇게 두 번이나 못 넘어갔는데 이번에 신청한 다음에 이걸 넘어가서 막 날아간다라고 하면은 그건 또 이상한 겁니다. 사실 어, 뭐 그거는 아무래도 이제 돈 많은 세력들에 의한 농간이다라고 볼 수밖에 없는 건데, 예, 그렇습니다. 지금 구간에 이렇게 조금 줄였다가 그리고 돌파에도 눌리는 구간이 있으니까 그때 다시 사면 되죠. 그렇게 해서 진행을 하면 되지 않을까 싶으니까요. 여러분들도 뭐 저는 항상 말씀드리는 이런 기업들은 뭐 너무 큰 비중은 안 되고 한 십 퍼센트 정도 이렇게 들고 가기엔 괜찮다. 그리고 비중을 조금 넉넉히 들고 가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기존에 수익을 많이 내신 분들이 조금 넉넉히 들고 가는 거예요. 비중 크게 들고 가는 거는 그렇게 보면 되고, 좀 오랫동안 이 종목을 이제 뭐 매매했다라고 하면 과거에 뭐 이런 뭐 저희도 이제 에, 과거에 이제 에스모 때 <laughs> 위암 치료제 때 한번 이제 멋지게 수익 낸 거 과거 영상 다 있으니까 보시면 알 거예요. 제가 이 구간에서 여러분들 이거 사십 퍼센트 조정받을 수 있으니까 정리해야 된다라고 당일날 뭐 장중에도 말씀드리고 했는데 결국에는 어, 조정이 빠르게 나왔고, 그리고 요 구간까지 나온 다음에 한번 반등하고 이것까지도 정확하게 짚어드렸죠. 그리고 나서 충분히 휴식을 취하고 했는데 이때 뭐 매매하신 분들이다라고 하면은 뭐 걱정이 없을 것 같아요. 그때는 저희도 뭐 어, 그 당시에 이만 팔천 원 정도의 매수해서 이제 HLB를 이제 거의 이십만 원대까지 <laughs> 들고 이십일만 원까지 들고 왔었으니까, 어, 굉장히 뭐 멋진 결과를 얻었죠. 그때, 어, 십구만 원 넘어가면서부터 이제는 슈팅이니까 올라갈 때마다 좀 줄이시면 됩니다라고 미리도 말씀을 드렸고, 이십일만 원 구간일 때 이제 고점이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그럼 가격이 왜 이래요라고 하면 이거는 이제 이렇게 이제 제가 뭐 수정 주가를 이제 풀어드리면은 여러분들이 원래 가격으로 좀 보실 수가 있죠. 그래서 어, 이렇게 이제 기존에 뭐 이만 팔천 원 아래서 사면 됩니다. 근데 이만 뭐 천팔백 원까지 내려왔었는데 요런 구간이 있었다라는 정도 뭐 알고 가시면 될 것 같고, 그래서 지금은 여러분들이 어, 뭐 기다리기 좀 지루하고 좀 실망감도 많이 있으실 텐데, 뭐 저도 좀 안타깝긴 한데 뭐 괜찮습니다. 지금까지는 아직까지는 <laughs> 괜찮은데 이제 정말로 이제 허가를 받을 수 있느냐 없냐 요 부분만 여러분들 보시고, 다시 말씀드렸죠. 현실적으로 저는 대응 전략 알려드린 거예요. 만약에 이제 정말로 뭐 아예 끝났다라고 하지 않는 이상은 뭐, 뭐 삼 차 나와도 뭐 이 정도 흔들기 정도는 나오겠죠. 근데 그러면 절대 안 된다. 이제는 허가를 받아야 된다. 어, 되든 안 되든 결과가 나와야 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언제까지 저 씨엠씨 가지고 뭐, 뭐 우리가 계속 이제 기다려야 되는 겁니까? 그럴 수는 없다라는 거 여러분들도 알고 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제는 이제 요 구간에서 이제 뭐 신청한다면 또 요렇게 뭐 좀비처럼 올라오는 기업이니까 이 박스권 잘 활용해가지고 여러분들이 기술적으로 대응하실 분들은 잘 대응하셨으면 좋겠고요. 뭐 저도 중간중간에 주가를 이제 추이를 확인하면서 여러분들께 제 view를 또 알려드리고 이제 현실적으로 또 말씀을 드릴 테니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가장 좋은 거는 깔끔하게 그냥 에프디에이 허가 받은 다음에 그 다음에 진행하면은 저는 허가만 받으면 이거는 뭐 이십만 원 이상 날아가는 게 뭐 당연하지 않나 싶습니다. 기존 고점도 넘어서 그냥 훨훨 날아가는 게 당연하다라고 생각은 하는데, 왜냐하면 돈을 못 벌던 기업이 이제 돈을 벌 수 있게 되는 거잖아요. 물론 그 과정에서 뭐 마케팅 비용이나 이런 부분들이 많이 들어가겠지만, 그런다 해도 그냥 돈이 계속 들어가는 거랑 지금 알앤디 비용이랑 뭐 안 들어갑니까? 계속 들어가는데 그냥 들어가는 거랑 돈을 벌기 위해서 투자를 하는 거랑은 다른 개념이다라는 거. 그리고 다행인 거는 이제 이 항암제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미국에서 터치를 아무리 많이 부려도 항암제 쪽은 이제 당장 대안이 없다라고 하면은 생각보다 빠르게 시장에 침투할 수 있다라는 측면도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유럽 같은 경우를 우리가 또 기다리고 있으니까, 유럽 같은 경우는 이제 뭐 일 차 치료제 쪽으로 뭐 얘기하면서 뭐 강력 광고까지 나왔었죠. 그러면 에프디에이에서 아무리 저렇게 해도 유럽에서라도 이제 활로를 뚫을 수 있으니까 뭐라도 하나 좀 허가가 나오기를 뭐 저도 간절히 뭐 기원을 하고 기대감을 가지면서 어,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기술적인 부분 말씀드린 부분만 여러분들이 잘 대응하시고요. 또 여러분들 뭐 에이치엘비처럼 궁금한 종목이 있다 하시면은 요 위에 있는 이제 번호 있죠. 이쪽으로 저는 뭐가 궁금합니다. 혹은 저는 어떤 종목을 얼마에 들고 있는데 뭐 비중은 얼마입니다. 뭐 궁금합니다. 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은 어 제가 어 충분히 고려해가지고 뭐 가장 많은 순서든지 아니면은 이제 예, 가장 뭐 중요도가 지금 당장 높은 종목이든지 예, 분석을 해가지고 여러분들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뭐 댓글로 달아줄 수 없냐라고 하시는 분들은 제가 맨날 말씀드리지만 댓글로 다시면은 영상이 뒤로 넘어가면 그걸 찾아가서 보기가 어려울 때가 있어요. 저희도 확인을 다 하려고 하지만 어, 그게 좀 어려움을 겪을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저희 그 위에 이제 번호로 남겨주시면은 아주 뭐 쾌적하고 편안하게 저희가 확인을 꼭 해가지고 다 영상으로 제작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는 여기까지 말씀드리고 물러가겠습니다. 주말 잘 보내시고요. 여러분들도 이제 기술적인 대응까지 잘 하고 어, HLB의 리보세라닙 이제는 정말로 이제 허가를 받기를 어, 같이 한번 기원하면서 어, 뭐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